가벼운 한 끼 고단백 단백질 곤약밥. 테이스틴 단백질 곤약밥 두 가지 버섯은 바쁜 일상 속에서 간편하게 건강한 한 끼를 챙기기에 안성맞춤인 제품입니다. 여러 리뷰에 따르면 맛이 훌륭하고 버섯의 풍미가 잘 살아있어 만족스러운 식사를 제공합니다. 특히 단백질 함량이 높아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다만 양이 적다는 아쉬움도 있지만 그로 인해 칼로리 조절이 용이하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자레인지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바쁜 워킹맘이나 다이어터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는 제품입니다. 유통기한도 넉넉해 장기 보관이 가능하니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건강하면서도 맛있는 한 끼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종근당건강 테이스틴 단백질 곤약밥 두 가지 버섯은 다이어트 식단을 고려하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인 제품입니다. 여러 고객들이 칭찬한 바와 같이 이 곤약밥은 맛이 좋고 포만감도 어느 정도 제공해줍니다. 특히 버섯의 풍미가 가득하여 건강한 느낌을 주며 전자레인지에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다만 양이 조금 적다는 의견도 있으니 두 팩을 동시에 먹는 것이 좋다는 리뷰도 있었습니다. 유통기한이 넉넉하다는 점도 장점으로 꼽히며 재구매 의사가 있는 고객들이 많아 더욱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허닭의 닭가슴살 곤약볶음밥은 다양한 맛으로 구성되어 있어 매일 다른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소비자들은 풍부한 단백질과 낮은 칼로리 덕분에 다이어트 식단으로 적합하다고 평가하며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으로 꼽고 있습니다. 전자레인지나 후라이팬을 이용해 손쉽게 준비할 수 있어 바쁜 일상에서도 영양 가득한 한 끼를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각종 볶음밥의 맛이 잘 배어 있어 질리지 않고 고슬고슬한 밥알과 풍부한 재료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전반적으로 건강과 맛, 편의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추천받고 있습니다.